야, 이거 갖고 가.
왜 이렇게 많아?
오늘 좀 많아. 근데 오늘 묶은 거는 약간 고수들로 이렇게 묶어봤어.
엄청 많이 보내시더라.
네 분인가 그렇거든? 엄청 많아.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어차피 고수님들은 특정 포인트만 말씀드려도 이렇게 딱 캐치를 잘 하시니까 빨리빨리 하자고. 가자.
빨리빨리?
빨리.
피드백은 정성 들여서 천천히 최대한.
편집하는 게 힘들다고.
안녕하세요, 오순철이고요. 인사를 까먹었네요. <laughs> 피드백 편집하는데 불평을 아주 그냥 <laughs> 욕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삐처리하느라 힘들다. 두 분 찍는데 1시간 넘어간다고 아주 개난리를 치더라고요. 오늘 고수분이고 지가 이렇게 많이 모아놓고 빨리빨리 하라고 하니까 이미 잘하시리라 믿고 최대한 간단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강지성님? 이분은 저한테 프로그램을 한번 봐달라고 해서 보내셨던 분이고요.
직접 만드신 거?
예. 프로그램이랑 더불어서 제일 안 올라가는 게 이제 스쿼트고, 보폭을 조금 요새 늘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1RM 기준으로 225kg를 보내셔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우, 견착 단단하고. 어우. 우선 뭐 스쿼트 하는 거 봤을 때 전반적으로 다리나 상체나 근비대가 엄청 잘 되어 계시고, 정확하게 뭐 키나 체중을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또 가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바벨과 원판의 크기와 사람의 크기를 봤을 때 체중이 막 엄청나게 많이 나가시는 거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225를 조금 무난하게 드시는 걸 봤을 때 상당한 고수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스쿼트 할 때 조금 개선했으면 하는 점은 사실 단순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1RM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렇게 하강하시면서 보이는 특징이 골반과 무릎이 동시에 접혀서 자연스럽게 이게 발이면 <laughs> 무게중심이 계속 똑같을 수는 없어. 사실 스쿼트를 하면서 하강을 하면서 그래도 여기 기본적으로는 여기 앞쪽에다가 두고 이제 무릎 관절이랑 여기 골반이랑 <laughs> 무릎 관절이랑 동시에 접어가면서 요 무게중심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이제 올라오는 게 좀 안정화된 스쿼트의 이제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무게가 좀 높아지다 보니까 무릎 접혔다가 무릎만 너무 많이 접혔나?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의도적으로 중심을 만들려고 하시다가 조금 많이 빠지니까 무릎이 약간 앞으로 밀리는 식의 흔들리면서 따로따로 접혀갖고 뭔가 포지션을 만들어 가시는 느낌이 조금 있으시거든. 사실 이제 이 정도 고수가 됐을 때, 그리고 이 정도 이제 무게를 다루시고 계실 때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영상으로 찍었을 때 하강이 굉장히 단순해져야 돼. 보기에, 눈으로. 그 말인즉슨 되게 자연스럽게 같이 잘 접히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무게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해서 그거를 의식하고 이제 부가적으로 내가 자세를 만들고 깊이를 여기까지만 안고 내가 올라가야지 안 깔릴 수 있도록 뭐 이런 생각들을 하기 시작하면 사실 이렇게 조금 만들어서 하는 경향이 좀 보일 수가 있거든. 강지성님께서 프로그램 하실 때 당시에 이제 인스타에 들어가서 좀 봤던 것 같아. 거기에 이제 220kg 두 개인가 하시는 영상이 있으시거든. 그때 보면은 되게 중심점 맞춰서 잘 앉으셔서 가장 밑에 구간에서 이제 복압에 맞게 그리고 중심에 맞게 앉았기 때문에 생기는 그 신장반사라고 하지. 강한 반발력을 이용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앉았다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모습을 조금 봤던 것 같거든. 근데 그때 자세에 비하면 지금은 조금 이 각 관절들이 접히는 게 조금 불안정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평소에 낮은 무게로 훈련하실 때 본인의 스킬을 믿으시고 그 중심에 맞게 그 심플하게 단순하게 앉는 연습을 좀 하시고, 복압과 중심을 믿고 그냥 하강은 자연스럽게 떨군 다음에 상승은 그때 가서 <laughs> 내가 알아서 잘 앉으면 내가 알아서 잘 하겠지 <laughs> 라는 마인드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하나만 신경 쓰시면 아마 스쿼트는 오르실 거고요. 뭐 데드리프트나 벤치프레스 기록도 얼핏 제가 봤는데 뭐 이미 3대 토탈이 600 후반대에 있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정도 레벨이 되셨으면 성장이 조금 더딜 수는 있고요. 뭐 더딘 게 당연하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 개선하시면 스쿼트 계속 오르실 것 같습니다. 만들어내려고 하지 말고 평소에 만들었던 걸로 자연스럽게 하자 정도가 요약일 것 같습니다. 멋지십니다. 두 번째 분 김준수님, 메탈 퀄리티 명예 홍보대사. <laughs> 코가 막혀요.
뭐 어떻게 빼줘?
<laughs> 첫 구독자 피드백 때 운 좋게 당첨돼서 감사하게 피드백 받았었는데 정기 컨텐츠로 다뤄주시다니 혼자 운동하는 저에겐 정말 감사한 기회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피드백 영상은 벤치프레스 1RM 영상이고 142.5입니다. 와, PR을 많이 깨셨어요. 블록이 끝나고 deloading 하면서 생긴 고민들입니다. 그립 넓이가 나와 맞는 건가? 등을 더 잘 쓰는 자세를 찾다 보니까 그립의 넓이가 예전보다 다소 넓어진 상황이고, 그립이 넓어지다 보니까 가슴 터치하는 부분이 다소 명치 쪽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등이 잘 느껴지지만 어깨에 부담감이 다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제 자세의 문제인지 궁금합니다. 벤치프레스의 높은 퍼센트를 다룰 때 항상 중단부 이상부터 잘 안 밀리기 시작합니다. 이 구간을 빨리 밀려면 어떤 보조 운동들이 효과적인지 궁금합니다. 단순 제 3두가 약해서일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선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치 세팅이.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벤치프레스 하면서 그립 넓이 점점 넓히셨다라고 하셨는데, 뭐 랜딩 포인트가 내려가고 넓히면서 어깨가 불편해지셨다라고 하는데, 뭐 어깨가 불편한 이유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겠죠. 일단 그립 넓이를 넓히면서 어깨가 불편해졌다면 그립 넓이가 넓어졌기 때문에 불편해진 거라고 보는 게, 추측하는 게 사실 자연스럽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좀 과도하게 넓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중단부 이상부터 잘 안 밀리기 시작한다랑 제가 지금 준수님 영상을 봤을 때 딱 눈에 드러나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이랑 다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요. 시작할 때 여기 장면을 잠깐 보시면 여기에 이미 PD가 띄웠겠죠. 저는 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 아치를 시작할 때 보시면 만들어내고 있는 그 아치의 정도가 굉장히 잘 나오시거든요. 흉추 가동성. 바가 가슴에 닿고 나서 밀기 시작할 때 보면 오히려 처음에 세워놨던 아치보다 꺼지면서 미는 느낌이 보여요. 그 말인 즉슨 이제 세팅을 할 때 다리로 잘 밀어서 아치를 기껏 잘 만들어 놓고 요걸 내리면서부터 이미 하강이 시작되면서부터 이렇게 받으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치가 꺼지게 되고, 그러면서 밀면서 이제 처음보다 아치가 꺼져 있기 때문에 요거 닫고 여기서는 이제 빠르게 올라가는데 이제 윗부분이 불안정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치 세우시고 나서 다리 좀 타이트하게 당겨 놓으시고 하강이 시작되면 벤치프레스가 하강 구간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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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가슴을 향해서 내려오게 될 때 레그 드라이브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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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미셔서 그 세게 밀고 있는 거를 하강할 때부터 닫고 다시 올라갈 때까지 끝까지 요 아치가 계속 더 높아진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잘 밀고 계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립을 많이 넓히시다 보니까 그 소위 Japanese 그립이라고 부르는 이렇게 약간 바깥으로 돌아가서 손목이 죽어있는 형태의 그립으로도 잡고 계신 것 같은데, 어깨가 많이 불편하시다면 우선은 그립을 조금 좁혀 보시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치 세팅을 잘 하시고 unrack을 하신 다음에 만들어 놓고 하강이 시작하면서 슬슬슬슬 죽다가 찍고 나서 확 죽어버리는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사실 내리면서 레그 드라이브 더 강하게 밀어서 아치를 세우는데 많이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성장과 함께 <laughs> 준수님의 성장을 지켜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화이팅! 그래서 저 정도는 그냥 벤치프레스로 제껴버리세요. 얼른.
비슷하지 않아?
이제?
어.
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 내가 이렇게 추격하고 있어 지금 밑으로.
몇 킬로 차이 안 나? <laughs>
<laughs> 자, 다음은 박대진님, 또 오래된 구독자님이시죠. 항상 저희 채널 응원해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님이시고, 안녕하세요. 레드캉이라는 아이디로 구독하고 있는 아저씨입니다. <laughs> 상시 구독자 이벤트 신청드립니다. 제가 스쿼트가 가장 자신 있는 종목이긴 한데 중간중간 정체기도 길었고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일부러 자세를 신경 쓰기보다는 평소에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자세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셔서 최근 영상 몇 개를 첨부 주셨다고 하고요. 230으로 daily max low bar 스쿼트랑 하이 바 180으로 스피디하게 하는 거랑 이제 220으로 하는 거, 아마 PD가 한두 개만 쓸 것 같아요. <laughs> 저 표정 보니까. 부디 작은 단점이라도 탈탈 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늘 저희가 감사드리고요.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친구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훈련하시는 거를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이미 뭐 안정적으로 잘 하고 계시다라는 거를 이미 잘 알고 있고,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지점이 보이지는 않거든요. 지금 영상 두 개를 이제 PD가 정리해서 보여줬는데, 180 하이 바 할 때랑 230 로우 바 할 때랑 앉아지는 깊이 같은 거를 좀 보면은, 저는 다양한 영상들을 많이 봤다 보니까 하이 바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보이시는데, 무게가 올라가서 속도가 줄기 시작하면 깊이가 조금 덜 나오시는 경향이 있거든요. 강지성님이 보내셨을 때랑 마찬가지로 무게가 올라갔을 때 내가 부가적으로 뭔가를 조금 제한하고 있지는 않나를 지금은 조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80 하이 바 할 때 나오는 깊이나 하강의 속도를 봤을 때 깊이가 조금 더 나오시다가 하이 바에서도 무게가 올라가시다 보면은 그것보다는 깊이가 조금 덜 나오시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꼭 이 180 하이 바의 자세가 맞기 때문에, 올바르기 때문에 라고는 할 수 없고, 여기서 오히려 복압을 조금 덜 준다든가 아니면은 조금 그냥 무게중심이 뒤로 조금 더 빠지면서 조금 더 앉아 버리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무게가 올라갔을 때가 실제로 내 깊이일 수도 있는 건데, 그런 부분들이 왜 달라지는지를 좀 한번 보시고 조금 일정하게 맞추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 요거는 항상 비슷한 각도, 그러니까 side view에서의 운동 영상만 좀 봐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전반적으로 조금 무릎을 조금 덜 쓰신다라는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역도화를 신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뒤축이 강하게 실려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앞쪽으로 약간 쏠릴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세를 보면은 약간 그래도 뒤쪽에서 많이 만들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기깔난 <laughs> 그림 실력으로 <laughs> 이렇게 그려보자면 이 중심선에서 이렇게 앉아지는 느낌보다는 뒤쪽에서 많이 만들어져 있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은 무릎을 더 쓰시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접혀지는 정도를 많이 하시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역도에서 나오는 어떤 파워풀하고 빠른 동작이랑 그냥 무게를 많이 들기 위해서의 속도랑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특히나 고수 시점이고 이제 무게를 이제 체중 대비 많이 다루기 시작할 때 정말 정말 중요한 훈련이 저는 템포로 하강해서 정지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움직여야 되는 경로를 탐색해서 익히고, 그리고 내가 어디까지 앉을 수 있냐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해서, 특히 로우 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역도식에서 벗어나서도 훈련을 하시려고 하시다 보니까 템포로 한 2초 정도, 3초 정도에 걸쳐서 앉아서 살짝 정지 확실하게 했다가 올라오는 훈련들을 조금 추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잘하시는 분이라 제가 약간 제안의 느낌으로 말씀을 좀 드리게 된 것 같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민성님이시네?
아, 오민성님은 종목을 두 개를 보내셨더라고. 스쿼트랑 데드. 근데 하나는 내가 다음에 쓸 거야.
<laughs> 오민성님 안녕하세요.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laughs> 오민성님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낸 영상은 총 2개이고 205kg 3개, RIR 0, pause 175 5개, RIR 1, 그러니까 RP10이랑 RP9 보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데드리프트 할 때마다 바가 이렇게 사선 뒤로 당겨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 보실 때 다른 문제점이 있나 피드백 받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명확합니다.
아오.
바로 보이니까 좋네요. 힘 자체 되게 좋으시고 slack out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이 상체의 느슨함을 빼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당겨놔서 할 준비 자체는 잘 하고 계신데, 바벨이 사선으로 이동하는 이유랑도 연관이 있는 건데, slack out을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를 이제 이렇게 당겨내는 과정이잖아요. 얘를 왜 당겨내냐면 그 느슨함을 다 빼고 내가 요 무게에 맞서서 들 준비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얘를 다 당겨놨으면 그 뒤로는 이제 수직으로 움직여야 돼요. 그 말인즉슨 제가 데드리프트 컨텐츠에서 다루고 저희 피드백에서도 말했지만 얘를 완전히 다 당겨놓고 얘 당겨놓는 텐션은 지속적으로 유지를 한 상태에서 당길 만치 다 당겼으면 다리로 밀기 시작해야 되는데, 오민성님 같은 경우에는 요걸 이제 이렇게 당겨놓기 시작하셔서 얘로 당기세요, 끝까지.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끄는 형태가 나오죠. 그런 형태가 나왔을 때 어떤 게 보이냐면요, 스모 데드리프트임에도 불구하고 초반이 되게 쉽게 뜨고요, 후반에 갈수록 이렇게 끌어서 해결해야 되는 소위 말하는 hitching 같은 현상이 발생하고 세팅해 놓은 상체가 구부러지게 됩니다. 당기는 데 의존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다 당겨내셨으면 무릎으로 밀기 시작하셔서 다리 먼저 다 펴내고 엉덩이만 앞으로 가서 끝내는 요 패턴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벨트 차고 있는 위치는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영상 하나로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는데, 복압도 약간 전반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는지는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수행 능력 자체가 잘 나오시는 데 비해서 이제 상체 불안정함이 조금은 크거든요. 엉덩이 너무 낮추셔서 이제 상체 세우는데 집중하실 필요 없이 엉덩이 충분히 높이 두시고 얘 당길 만큼 다 당겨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로 수직으로 이동하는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하고 다리부터 먼저 다 피는 연습을 하시면 바패스가 좋아지실 겁니다. 예, 다리를 벌려내고 이제 이렇게 몸에 텐션을 주는 데까지는 어느 정도 감각을 잡으신 것 같으니까 요 올바른 움직임, 이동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만 조금 인지를 하시고 다리로 밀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오, 되게 명확했나 보네요.
네. 이런 구독자 피드백을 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준이 참 높다라는 생각을 좀 다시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조만간 저희 PD랑 이상한 걸 기획하고 있거든요. <laughs> 정확히 말하면 PD가 이상한 걸 기획하고 있어요. <laughs> 운동에 자신 있으신가요? 힘 자랑하는 장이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찌됐든 오늘 고수편 여기서 끝.